이 남자의 이름은 시바타 겐조.
ついにここまで来たか。
이명을 짐승 마스크라고 할 정도로 동물들을 광적으로 좋아하는데요.
この試合を制した後に始まる俺の人生の第2章とは、愛する動物に囲まれて動物と共に暮らすことの素晴らしさを人々に伝えること、ペットショップを開くこと。
시합을 나가기 전 겐조는 이번 결승전에서 이기면 펫샵을 열겠다는 사망 flag를 꽂아버립니다.
ジャンプ、ひろゆきも飛 んだ。
그리곤 바로 flag 회수 당해버렸습니다.
ん だこれは消えた。
정신을 차린 곳은 어느 중세풍 성안.
お願いです、勇者様。
공주가 나와 마왕과 마수를 사냥해달라고 하는데
どうかこの世にはびこる邪 悪な魔獣たち、そして魔王を倒してはいただけませんか。勇者様、そういうことは魔王を倒してからに。
공주를 바닥에 박아버립니다.
獣を退治だと。俺に流れる獣の血がこの無礼者にジャーマンを食らわせてしまったか。
자신도 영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だがさすがにやりすぎたのか。あさり。
신사적으로 살포시 덮어줍니다.
ごめんな、ひ ろゆき。
성에서 쫓겨난 겐조 갈 곳이 없어 골목을 서성거리고 있었더니 웬
対象なしの俺を許してくれ。
おい、そこのバン イチ野郎。
양아치 두 명이 시비를 걸어왔는데 양아치가 하필이면 늑대인간과 고양이 귀.
それに
お前腹減ってんだろ。飯食わせてやるから来いよ。
이걸 보고 좋아 죽는 겐조.
兄貴、こいつヤバくないっすか？
신변의 위협을 느낀 두 수인은 도망가려 하지만
こいつ私よりむしろ兄貴を見る目が。
이걸 놓칠 주인공이 아니었고
匂い嗅いでんじゃねえぞ。
大丈夫、すぐに気持ちよくしてやる。ここか、ここか、ここがいいのか。やめろ、なんなら金払うから許してくれ。
늑대인간을 홍콩으로 보내버립니다. 이제 고양이 귀 소녀를 덮치려던 그때 팔려나가려던 늑대 소녀를 보게 되고
犬猫とは散々触れ合った俺だが、狼とは未体験だ。
곧장 구하게 됩니다.
狼 少女が嫌がっているなら貴様が悪だ。獰毛歯か 短毛歯か、目の色、尻尾の長さに至るまで 差別なくどんな動物でも愛せる 自信がある。
돈이 없던 겐조는 늑대 소녀에게 헌터 길드를 소개받아 등록하던 도중
なんだ、何を言っているのだこの男は。
다른 헌터가 마수에게 습격받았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달려나가니
これがケルベロス。
머리가 3개나 달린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과연 겐조는 이 강아지를 길들이고 이 세계에서라도 펫샵을 열 수 있을까요?
見たところ犬ぞ。この中のリーダーという。
창단, 짐승의 길은 동물을 광적으로 좋아하는 한 남자가 마술을 수렵해나가는 이세계 판타지 애니입니다. 평범한 이세계물이 지겨우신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애니입니다. 지금까지 궁무리였고요. 즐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